자, 이번 시간은 어, 표풀이 육 강입니다. 자, 이렇게 시험 문제 속에서 그 기본 표가 어, 계층 구성비 표가 안 나왔을 때 부모 계층, 자녀 계층 나와 있는 아주 기본적인 표죠. 자, 이게 없을 때 이렇게 어, 제목이 되게 중요한데요. 저는 이 세대별 계층 간 상대적 비율이죠. 상대적 비율. 계층 간 어, 뭐 상층, 중층, 하층에 대한 그 비율입니다. 세대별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요, 이 별자가 한자로 각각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부모 세대가 있고 여기 자녀 세대가 있죠. 그러면 이걸 동시에 인식하지 말고요. 각각이라고 했으니까 부모 세대 계층 간 상대 비율, 계층 간은 상중하죠. 그죠? 상대적 비율이죠. 이해 갔습니까? 상대적 비율이라는 말은, 상대적이라는 말은 상층과 중층 간의 관계, 중층과 하층 간의 관계, 그 비, 비를 뜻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면 됩니다. 그리고요, 여기 이 표는 자녀 세대, 자녀 세대 계층 중. 자, 요거 좀 이따 또 설명드릴게요. 요거, 요거, 요거 되게 중이라는 단어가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또는 대비라는 말도 써요. 시험에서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계층의 일치 비율. 그죠? 이거 대물림 되는 비율이죠? 자, 이제 천천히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뭐냐. 자, 이제 가부터 하나씩 시작하는 거예요. 자, 부모 각각이라고 했으니까 부모, 부모 세대의 계층 간 상대 비율부터 볼게요. 보면 자, 어떻게 돼 있습니까? 어, 상층과 중층의 비율이 일 대 삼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부모 세대. 자, 계층 간 상대 비율이에요. 상층과 중층이 일 대 삼입니다. 일 대 삼. 그죠? 되게 편리하게, 편리하게 어떻게 됐냐.
자, 일 대 삼으로 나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대로 적어주면 됩니다. 이게 상, 중, 그럼 하는 밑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일 대 이래요. 얘가 일이면 밑에가 분모가 이면 어떻게 돼요? 육이 돼야지 이 대 일이 되겠죠. 또는 일 대 이. 그러니까 육입니다. 자, 이해 갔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게 계층 구성비죠? 계층 구성비. 상, 중, 하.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갔어요? 자, 그러면 자녀 세대를 봅니다, 이제. 그죠? 자녀 세대 어떻게 됐습니까? 이 대 오래요. 상층 이, 중층이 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중층과 하층의 비율이 중층이 오, 오일 때 하층이 삼, 이런 뜻이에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그러면 얘가 상, 중, 하의 비율이죠. 이해 갔습니까? 쌤이 이거 뭐라 그랬어요, 일단? 예, 얘는 피라미드형. 얘는 다이아몬드형이네요. 그죠? 자, 이해 갔습니까? 자, 비율이니까요. 비율이니까. 제 말 이해 갔습니까? 자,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자, 이 개의 이 원표를 쓰는 게 편한 사람은 원표를 보고요. 있는 그대로 가지고 숫자가 보이면 이걸 굳이 안 그려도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기, 기본 원표로 배웠기 때문에 이 보기가 굉장히 편한 표예요. 많은 정보를 이거를 눈으로 직관적으로 딱 알 수 있게, 어, 원표가 가장 기본이 되는 거죠. 자, 부모 세대부터 그러면 써볼까요? 백을 기준으로 하면, 자, 이건 퍼센테이지 비율, 상대적 비율이니까요. 얘가 일 대 삼 대 육이죠. 근데 백, 백이 되려니까 어떻게 됩니까? 백분이니까 육십, 삼십, 십 이런 의미가 있죠. 이해 갔습니까? 그럼 자녀도 똑같이 합니다. 그러면 이십, 오십, 삼십. 자, 이해 갔어요? 알려주는 것만큼, 알려주는 것만큼 그대로 풀어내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어요. 주어진 것만 하는 거예요. 이 제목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지금, 음, 기출에서 빈출하고 있는 단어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가 뭐냐. 이게 중요하죠, 이제. 얘가, 얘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일단 차분히 할게요. 얘만 먼저 보면 자녀 세, 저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의 계층, 부모 상중하, 자녀 상중하 이거죠. 의 일치 비율. 요 용어를 굉장히 잘 이해됩니다. 요 비율은, 요 제목에서 온 요 비율은 대물림 비율이에요. 뭐 시험 문제 고착화로 잘 나오죠. 예, 고착화 같은 말이에요. 그죠? 또 다른 단어 쓸지도 몰라요. 근데 그 말의 의미가, 의미가 부모 계층과 어, 세대 간 이동한 자녀의 계층이, 계층이 같을 때, 일치할 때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것만 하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일치 비율이 뭐 일 대 이, 뭐 이 대 칠이다 그러면 여기 십, 뭐 일, 칠, 십 이렇게 쓰면 돼요. 일, 이, 칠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런데 자녀 세대 계층 중 대비 어, 저 뭐예요? 대물림 비율이에요. 그죠? 그럼 얘가, 얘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쌤이 이 앞전 강의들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여기를 끊고 얘가 분모 역할하고 얘가, 얘가 분자 역할을 한다. 이렇게 했죠? 그 비, 비율이 삼십 퍼센트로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디, 이 원표에서 어떤 거를 가리키는 건지를 알아야 되죠? 그러면 말의 객관적 의미, intuition을 그대로 이용해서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냥. 자녀 세대 계층, 그러면 어디 있습니까? 계층이 여기 있잖아요. 상, 중, 하, 상층, 중층, 하층을 다 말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거 대비 일치 비율 그랬으니까 얘가 일치 비율이잖아요. 얘가 일치 비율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상층, 자녀 상층 이십, 이십 분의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는 일치 비율. 이게 삼십 퍼센트랍니다. 제 말 이해 갔어요? 제 말 이해 갔죠? 자, 그러면 이 계층 중에 이 비율이 삼십 퍼센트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이 계층, 계층이 지금 만약에 상층만 볼게요. 상층. 상층. 자, 나를 해석하는 거예요. 첫 번째. 첫 번째. 천천히 하세요. 뭐예요? 자녀 세대 계층 중 상층. 상층 얼마예요? 상층만 따져볼게요. 이십이잖아요. 그죠? 이십인데, 그 중에, 그 중에 부모 세대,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일치의 비율이 삼십 퍼센트라는 말은 어떻게 된 겁니까? 얘, 얘 중에, 얘 중에, 얘 중에 상층에 가 있는 애들이 삼십 퍼센트다 그랬으면은 얘, 여기서 삼십 퍼센트 가야 되죠. 그럼 이건 곱해야 되죠, 이제 여기는. 그죠? 영 점 삼이잖아요. 제 말 이해 갔습니까? 그러니까 삼, 이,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는 얼마 써놔야 돼요? 육이죠, 육. 이해 갔습니까? 자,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합니다. 그러면 자, 중층은 어떻게 돼요? 중층. 중층은 오십이잖아요. 그죠? 얘 얼마입니까? 영 점 사죠. 그죠? 곱하면 어, 어떻게 돼요? 이십이잖아요. 제 말 이해 갔습니까? 자, 이십 나왔어요. 이십. 똑같이 해봅니다. 하층. 자, 하층 하니까 어떻게 돼요? 삼십이죠. 어, 팔십 퍼센트니까 영 점 팔이죠. 삼십팔에 이십사. 자, 제 말 이해 갔습니까? 적어볼게요. 얘는 이십이고요. 오십 중에, 오십 중에, 어, 삼십 중에는 얼마예요? 팔십 퍼센트 이십사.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표로 지금 가하고 나하고 알아낼 수 있는 거는 원표에서는 이거예요. 이게 다예요. 그러면 다 준 거 가지고 풀 수 있는 거예요. 더 없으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기 선지를 들어갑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자, 기역부터 봅니다. 보기. 세대 간 이동을 경험한 비율은 오십 퍼센트다. 세대 간 이동. 세대 간 이동. 자, 기역. 자, 세대 간 이동 여기서 이거 앞에서 지금 오 강까지 체화가 된, 된 분은 한 번에 이거 딱 알 수 있어요. 그죠? 세대 간 이동. 세대 간 이동은 상승과 하강 두 개가 다 있다 그랬어요. 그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얘가, 얘가 상승 이동이고요. 이 세 개가. 얘는요, 하강 이동이죠. 이해 갔습니까? 대물림 비율에서, 자, 백에서, 백에서 빼기 대물림 비율이죠. 이게 포인트죠. 제 말 이해 갔어요? 그럼 얼마입니까? 지금? 사십사, 오십. 오십이죠? 상승이동, 하강이동 더한 게 그럼 얼마예요? 오십이죠. 기역은 바로 답이 나왔어요. 이거 일 초도 안 걸려야 돼요. 사실 저한테 배우면 일 초도 안 걸려요.
네, 덧셈 뺄셈이에요. 이거 딱 되고 나면 이 말의 의미를 알아서 이, 이, 이러, 이렇게 이렇게 구성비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아는 순간 아무것도 아니에요. 표 이거 지금 아홉 칸이거든요. 아홉 칸 아느냐 모르냐 이게 다예요. 정말로 너무 간단한 팩트죠. 자, 니은 봅니다. 보기. 자, 니은을 보니까 부모 세대의 계층 대비, 계층 대물림 비율. 자, 이번에는 뭐라고 나왔냐? 부모 세대, 계층, 그죠? 뭐라고 나와요? 대비. 대비 나온다고 그랬죠? 나와요. 나와요. 뭐래요? 계층 대물림 비율. 비율. 계층 대물림 비율. 자, 그러면 천천히 하나씩 보세요. 대비 그랬으니까 이거, 이거는 이제 분모 분자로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자 보세요. 부모 세대 계층이면 상층, 중층, 하층 하나씩 따져야 돼요. 천천히 하나씩. 상층 얼마입니까? 부모 십이죠. 십분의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갑니까? 부모 상층, 상층 대비 대물림 비율은 십분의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중층은요? 똑같이 하는 거죠. 삼십분의 이십. 하층은요? 육십분의 이십사. 자, 통분하면, 자, 통분하면 되죠. 육십을 통분할게요. 그러면 육을 곱하면 되죠. 육십분의 육십육에 삼십육. 얘는요? 육십분의 이를 곱해야 되죠. 사십. 자, 이 세 개를 비교하는 거예요. 누가 제일 커요? 중층이 제일 크죠. 그 다음에는요? 상층이 제일 크죠. 그 다음에는요? 하층이죠. 자, 그런데 어, 선지 보기 니은에는 하층에서 가장 낮다 그랬어요. 하층에서 제일 낮네요. 가장 작네요. 이게 가장 작다. 이해 갔어요? 얘가 제일 크다. 답은 났어요. 이제 기역 니은. 선지 연구해야죠. 자, 디귿 봅니다. 부모 세대보다 자녀 세대 계층 구조가 더 안정적이다. 안정적이면서 개방적이다. 잘 보세요. 디귿입니다. 너무 자주 나온 선지예요. 안정적이다. 개방적이다.
자, 무지하게 중요한 건데요. 잘 보세요. 어, 안정적인 거는 뭘로 알죠? 제가 얘기했죠? 타원형, 다이아몬드형, 피라미드형, 모래시계형. 이해 갔어요? 자, 요 순서대로입니다. 교과서에서는. 이게 안정적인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뭐 하라고 그랬어요? 이거 꼭 이것부터 그리라고 그랬죠? 예? 이거, 이거 하라고 그랬잖아요. 자녀 계층은 다이아몬드예요. 자, 누가 더 안정적이에요? 부모 세대보다 자녀 세대가 더 안정적이다. 자, 이거는 맞았어요. 여기 틀린 거 아니에요. 그런데 뒤에 개방적이다라고 했는데 이 단어의 뜻이 교과서에서 뭐라고 나와 있고 출제 교수님은 낸 거냐면 개방적 계층 구조냐, 반대말은 폐쇄적이에요. 자, 폐쇄적 계층 구조냐, 이걸 묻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요, 한번 잘 생각해야 돼요. 이거 개념이 뭘로 나눠질까요? 자유롭게 성취 동기에 의해서, 성취나 개인의 의지나 노력에 의해서 계층 이동이 자유로워야 됩니다. 예? 자유롭게 계층 이동이 일어난 거여야 돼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폐쇄적 계층 구조는 뭐예요? 사회 계층 이동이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로 알 수가 있냐? 잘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한번 교과 내용 확정되면은 그냥 숙지해서 암기해버리는 거예요. 일 더하기는 삼만큼. 이게 앞, 자, 부모 세대부터 볼까요? 부모? 부모 세대하고 지금 뭐하고 비교한 거예요? 자녀 세대하고 비교한 거잖아요. 부모 세대가, 부모 세대가 십, 삼십, 육십이 된 게 어디서 지금 계층이 이동돼 가지고 지금 변화가 잘 된 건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의 어, 대한민국의 부모 세대의 지금 계층 구조예요. 그러면 지금, 어, 전년도에 비해 가지고 계층 이동이 활발했는지 개방적으로 지금 표를 알 수가 없죠. 하나의 표 갖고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녀 세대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알 수 없다가 정답이에요.
틀렸다가 아니라 알 수 없답니다. 수능 문제에는 알 수 없다가 어, 그 해답의 내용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평가원 해설지에는 또는 이의 신청하면 답변서 보내주는 답변서에 알 수 없음 이렇게 나옵니다. 제 말 이해 갔죠? 이거 무지하게 중요하고 이게 뭔지를 잘 학생들이 모르는 경우가 이 선지가 많아요. 그러니까 꼭 정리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번 수능에 이 폐쇄적 개방적 나오면 정답은 이렇게 되는 거다. 자, 마지막 리을이에요. 자, 리을. 리을 볼까요? 세대 간 상승 이동을 한 사람보다 세대 간 하강 이동을 한 사람이 더 많다. 자, 수능에서요, 여러 번 기출에서 다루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 숫자를 주지 않고 이 선지가 결정타로 자주 나온다니까요. 이 정답률이 딱 육십이에요. 그러니까 반 조금 더 맞힌 거예요. 사탐에서는 육십 퍼센트 굉장히 어려운 거라 그랬죠. 오십 퍼센트대는 굉장히 어, 난이도가 높은 거예요. 자, 다시. 이 표풀이에서 상승 이동, 하강 이동에 숫자를 주지 않고 누가 더 많았다라고 표현하면요, 요 선지는 굉장히 수능에서 자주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선지예요. 상승 이동과 하강 이동. 이 따지는 방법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잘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자, 하강 이동부터 하나 볼게요. 하강 이동. 하강 이동이라는 건 부모가 상층부터 보면 상층에서 예? 밑으로 다 내려가야 되죠. 부모 세대 계층이 십이었는데 대물림 된 게 육이란 말이에요. 제 말 이해 갔습니까? 제 말 이해 갔어요? 자, 상층에서는 더 상승할 수가 없잖아요. 부모 세대 상층에서는 다 뭐예요? 하강 이동하는 겁니다. 물론 중으로 갔는지 하루 하층으로 갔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부모 세대 계층이 원래 십이었는데 자녀 세대가 예? 대물림 된 거는 육이면 나머지는 사는 어떻게 돼요? 사? 사는 하강 이동으로 간 거죠. 제 말 이해 갔습니까? 그러면 부모 계층이 중이라고 이십, 이십, 자, 이십, 삼십인데 삼십에서 대물림 된 애들이 이십이면 십이 하층으로 갔든지 십이 다 갔으면 상층으로 상승이동, 아, 저기, 상층으로 상승이동해서 갔을 수 있죠. 최대폭은 십이죠. 십. 십입니다. 하강이동 했다고 했을 때는 전체 다 하강이동하면은 십사예요. 십사. 십사. 제일 많이 했다고 해도. 이해 갑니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럼 하층을 보면요. 육십이었는데, 대물림이 이십사가 됐으면 더 내려가는 하강이동은 없잖아요. 하층에서 더 내려가는 게 없잖아요. 상승이동하면은 얼마입니까? 삼십육이에요. 삼십육이 다 중층인지 상층인지는 몰라도 상승이동했다는 거죠. 이해 갔습니까? 만약에 이 중층이, 부모 세대 중층의 자녀들이 대물림되는 이십을 빼고 나니까 십이라는 숫자가 다 상승했을 수 있죠. 최대치가 얼마입니까? 사십육까지 할 수 있죠. 하강이동이 십이면 어떻게 돼요? 상승이동은 삼십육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얘는 중층은요. 하강이동 십으로 갈 수도 있고 상승이동 십으로 갈 수도 있어요. 최소치와 최대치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걸로? 이걸로? 최소치와 상승 하강 이동을 최대치를 알 수 있다. 그죠? 제 말 이해 갔습니까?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거 이, 지금 이 문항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네 가지가 다 나온 거란 말이에요. 요거 꼭 숙지해야 됩니다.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최대치는 그러면 사십육이에요. 최소치는 삼십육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지에 나오면 이 숫자까지 뭐 보면 바로 알 수 있지만 얘만 비교해도 뭐예요? 얘가 더 크죠? 사 대 삼십육이잖아요. 제 말 이해한 사람 손 드세요. 쉽다 수준이 아니에요. 한두 번 풀고 멈추면 안 됩니다. 그럼 수능날 기억 안 나요. 어떻게 하라고요? 어, 쉽다 수준을 지나가서 각인을 시켜야 됩니다. 딱 보자마자 쌤처럼 그냥 숫자가 딱 보여야 돼요. 이해 가요? 안 까먹는 정도. 이게 최고의 수준이라고 그랬죠? 이 문항이 이렇게 쉽게 느껴지면 제 말을 잘 따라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전부 만점 나오든지 최소한 일 등급 나옵니다. 제 말을 따라야 돼요. 체화를 안 시켰는데 만점 나온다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제 잠깐 쉬었다가 또 이어서 강의 나갈게요.